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금천구에 있는 에픽 파충류 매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이번에 또 솔로몬에서 파충류들 수입 들어왔다 해가지고 한번 구경 올 겸해서 왔거든요. 솔로몬 수입이 가능한 건가요, 이게?
아, 지금 일 년 전까지 원래 가능했다가 갑자기 일 년 전에 저희가 시도하려는 찰나에 그 항공사에서 <laughs> 거부해버렸습니다. 선적하는 거를.
아, 또, 네네.
그래가지고 쭉 한 일 년 가까이 계속 막혀 있다가 최근에 선적을 받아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그래서 다시 가져오게 됐습니다.
아, 항공사에서 교육 받아준 거예요?
네, 겨- 다른 항공사 샀죠, 결국엔.
아,
다른 항공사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받아주겠다 해가지고 그 항공사 써서 엄청 경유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결국.
네. 솔로몬이 거기죠? 약간 인도네시아랑 파푸아뉴기니랑 좀 가까워가지고.
네, 파푸아뉴기니 오른쪽에 있죠. 네,
네, 그래서 거기 생물들이 좀 고유종이 많다 들었는데 이번에 들어온 것 좀 모니터 한번 좀 보고 싶었거든요.
네, 그, 네, 이쪽이 다 맹그로브.
맹그로브 모니터. 얘네가 그렇게 크지가 않죠?
네, 그렇게 많이는 안 커요.
네.
다 컸을 때 한 팔십 센티미터?
어, 그 꼬리 포함해서니까.
오십 센티미터? 네, 그쵸.
그럼 몸 길이는 그냥 해봤자 에키보다 좀 더 큰 거 정도겠네요?
그 정도죠.
오, 한번 만져도 되나요?
어, 만져도 되는데요. 얘네들도 날뜁니다.
그거 제가 안 만질게요. 꺼내주세요.
<laughs> 얘 발톱이 많이 날카로운데요?
어, 네.
그래도요?
네, 뭐 한번 일단 꺼내서 한번 보여주세요.
손, 손 안 보이시나요?
네. 어차피 뭐 긁힌 거 뭐 거기서 뭐 하나 더 늘어난다 해가지고.
아, 맞아. 아, 그, 그렇긴 하죠.
<laughs>
야, 일로 와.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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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와! 야! 내 얼굴!
아!
야! 야! 귀! 내 귀! 야! 긁었어! 내 얼굴!
잠시만요.
<laughs> 야!
잠깐만.
내 눈!
진짜.
와, 아파. 와, 귀에서 피나!
피나요?
예. 와, 피 묻었어. 귀에서. 와, 피 많이 나. 괜찮아.
어디 나십니까?
귓바퀴에서 피, 피나요.
아, 그러네요.
근데 뭐 이건 사실 뭐 별거 아닌데 이런, 이런 거 몇 번 쌓이다 보면 만두기 되는 거거든요.
아, 요쪽에 제가 찔려주셨어요.
네. 일단 탈출한 거 어차피 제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맹그로브 모니터.
아이고. 예, 맞습니다.
그거 거기 사는 거지. 맹그로브 나무 숲에 살면서 이제 주로 갑각류도 먹고 도마뱀도 먹고 그리고 새도 먹고.
예.
네.
새는, 어, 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쵸. 맹그로브 나무 숲에는 또 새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쵸. 참새 같은 거 먹을 수 있겠죠.
그럼 얘네 교목성인가요?
그쵸, 교목성입니다.
그래서 발톱이 저, 저 난리가 난 거구나.
예, 그래서
아, 야, 많이 물진 않나 들었거든요.
예, 성격은 그렇게 포악하지 않은데 발톱이 너무 세가지고 만지기가 어렵습니다.
아.
진짜 발톱이 엄청 셉니다.
와, 생긴 거 봐. 너무 이쁘다.
예.
아, 발톱.
와,
야, 이거 사슴벌레 만지는 거 똑같네요.
사슴벌레 벌레보다 더 세지 않나요, 얘가?
아, 발톱이 진짜 그냥 사슴벌레들 그 갓 성충됐을 때 있잖아요.
예, 막 맞아요.
그거 만지는 것만큼 따가워가지고. 근데 생긴 건 진짜 이쁘다. 약간, 아, 그 뭐였지? 그 비슷하게 생긴 건데 blue tail monitor 얼굴같이 생겨가지고.
예, 맞아요. 블루테일 발색이 비슷하죠.
근데 크기가 그, 그 blue tail보다 좀 작은 거죠.
그쵸.
오, 이거 괜찮네. 야, 이쁘다. 어, 저 원래 맹그로브 모니터 관심 아예 없었거든요. 오늘 온 김에 여기서 제일 이쁜 걸로 한 마리 데려가서 분양하도록 할게요.
어, 알겠습니다.
네.
어, 그 사이에 또, 또 찢어졌네요.
와, 아, 이거 진짜 남일이었었는데 저도 귀에 빵꾸 나니까 이게 생각보다 아프네. 야, 아까 전에 탈출하는 거 보고서는 속으로다가 <laughs> 꽃이다 이랬는데 그게, 그게 내 얼굴로 올 줄 몰랐지.
아유.
자, 그리고 맹그로브 모니터가 이번에, 어, 얘도 맹, 맹그로브인가요?
네, 이쪽은 다 맹그로브고, 네, 이쪽 좀 작은 아이들 모아놓은 곳이에요.
오. 야.
네.
오, 저 친구 발색 진짜 너무 좋다.
네.
쟤. 저, 저 친구 저 데려갈래요, 제가.
더 이쁜 아이 있었는데 여기 살짝 열면은 괜찮을 거예요.
네. 우와, 이뻐. 우와, 발색 봐. 저 스팟이 많은 게 이쁘죠?
그, 그 발색이 좀 더 노란 색깔 애들인 게 있어요.
네.
좀 진한 노란색인 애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선발 때
야, 저 친구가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전 쟤로 데려갈래요. 오.
그, 그, 그러시죠.
네. 어, 쟤도 노랗고 이쁘긴 한데 아까 전에 있던 애가 스팟이 더 진하다.
네.
요, 여기서 제일 이쁜 건 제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있었는데
그리고 스- 여기가 spiny neck monitor.
얘는 뭐예요?
Spiny neck monitor라고. 오.
야, 이 집 장난 아니네.
야야야, 일로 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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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헛자.
오케이, 얘가 spiny neck monitor.
네, 맞습니다. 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발톱이 너무 아플 텐데. 됐다.
오, 어, 얘네도 이쁘다.
네.
얘네 약간 peach throat monitor처럼 생겼네요. 그거랑 럽, 그 black roughneck monitor 같이도 생겼고.
예, 맞습니다.
발톱 날카, 날카롭죠?
이미 찔렸습니다.
야, 근데 등 패턴은 약간 Komodo dragon 있잖아요.
네.
걔네 새끼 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쁩니다. 목에 줄무늬도 있고.
오, 얘도 별로 안 크는 종인가요?
네, 얘네도 그렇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솔로몬 애들이 전반적으로 크진 않습니다.
아, 좀 작은 모니터들인 거죠?
네네.
오, 그래도 이번에 좀 여유있게 들어왔나 봐요.
네, 지금 한, 아이고! 아이고! 지금 한 여덟 마리? 일곱 마리 정도 남아있습니다.
네. 어, 다시 넣어놓죠.
네.
야, 얘네 얼굴이 좀 이쁘게 생겼다.
네.
이게 전 이게 snakehead 있잖아요.
네네.
이런 애들이 좀 이쁘더라고요.
아, 얘는 얼굴이 꼬맹기랑도 비슷하게 생겼어요.
오, 야, 이쁘다.
얼굴이 눈이 초롱초롱해가지고.
헉, 저 뒤에 스팟 이쁘네. 저 친구 데려가야겠다.
그러시죠?
네. 오. 그리고 이번에 또 제가 관심 있었던 게 그 green tree skink 들어왔잖아요.
네네네네.
아, 얘네, 얘네가,
어, 얘를 열면 또 똑같은 대참사 날 것 같아요. 살짝만.
얘네가 약간 좋은 게 그 슈퍼푸드도 잘 먹고 벌레도 잘 먹고 또 번식이 잘 되더라고요.
네. 네네.
저도 기획전에서 몇 마리 키우는데 얘네가 번식, 오, 잡, 잡았다.
어, 잡았어요? 어, 어디 있었어?
다시,
저기 바닥에 막
저기
야,
계속 돌아다니고.
아.
야, 그래도 주인이 잡아야 되니까 다시 풀어주시죠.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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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하지 말아줘. 적어주세요.
제가 얘네 여섯 마리인가 여덟 마리 키우는데 저희 기획전에서 매년 알도 많이 낳고 또 그 슈퍼푸드를 되게 좋아하더라고 얘네가요.
나오네. 아, 슈퍼푸드도 잘 먹나요?
진짜 잘 먹어요. 막 주면은
저희가 지금 아직 어제 들어와가지고 귀뚜라미만 나오자 봤는데 슈퍼푸드 한번 먹여봐야겠네요.
와서 막 핥아 먹어요. 제가 얘네 그 귤도 줘봤는데 귤 주면 막 쫓아와요 그냥. 그래서 받아먹고 얘네가 좀 뭔가 그 skink인데 크레 같은 애들이라서 또 지금은 도망가잖아요.
아, 네네.
좀만 키우면 또 도망을 안 가고 사람 보면 밥 주는 줄 알고 오더라고요.
아, 아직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손 타는 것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엄청 도망가요, 애들이.
어. 야, 얘네는 또 그 뭐자 지금 한 이십 마리 정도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 어, 너무 좋아.
네.
야, black emu요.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알을 낳아놨어요.
오, 아무래도 이제 수입 들어오면 초반에 알을 낳잖아요.
살짝. 네, 이쪽에 있습니다.
이 black emu는 한번 꺼내서 볼 수 있을까요? 한번 그래도 외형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알이고, 아까 확인해봤는데 아직 인큐베이터는 안 나오는데 유정란이더라고요.
네.
블랙이 뭐야?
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한번 한 마리 꺼내서 보여주세요.
네.
이 skink 계열 중에서 이렇게 까만 애들이 거의 없잖아요.
네, 맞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그 프리즘 있는 검은색이어가지고 얘네가 좀 독보적이죠.
<clears throat> 네.
그 검은색 그 skink들 중에서는.
그쵸. melanistic이 아닌데도 검은색인, 그냥 색깔 자체가 검은색인 애들이니까 기본 색깔이.
음.
네.
어.
프리즘 들고 이쁩니다.
클수록 이 검은 무늬가 더 많아지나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거의 다 큰 거여가지고 지금 이 사이 여기 이 친구 살짝 더 큰 친구들이 계속 알 낳고 있으니까 거의 다 큰 거예요.
네. 음.
근데 거의 정보가 많이 안 남겨 있어서 이 친구들이.
얘네 암수 구분은 좀 힘들죠?
암수구분은 배 쪽 옆에 돌기로 보는 것 같은데, 네, 옆에 돌기 쪽으로 보는데 아직 저는 그것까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명확하진 않다.
네네. 이 정보가 너무 안 나와 있습니다, 얘네가.
아.
<clears throat> 네.
자, 넣어주고.
그리고 밑에는
얘 좀 이쁘게 생긴 매그너스인가? 그거 같이 생겼는데.
Hypsilus macrolepis.
같은 계열이죠? 매그너스랑.
어, 네. 같은 Hypsilus 계열입니다.
오.
Hypsilus macrolepis인데 이 친구는 아쉽게도 백색 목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지금 입양을 하게 되면은 그냥 키우기만 하는 건가요?
네. 근데 지금 <laughs> 입양을 하시더라도 일요일 전까지만 거래가 가능하죠.
음. 아, 그게 아쉽겠네.
네. 그래서 근데 이 친구들은 지금 동물원 납품으로 어차피 들어온 거여서 동물원 납품 대기 중인 아이들입니다.
네네.
다. 이 친구들 엄청 순해요.
이야.
얌전해요.
그렇네요. 얘는
그리고 이 친구가 핑크색 빛 돌고 어두운 아이가 수컷이고, 이 친구가 수컷, 그리고 초록색 계열들이 암컷입니다.
네네. 암컷들이요? 음. 오케이. 어, 거북이들도 왔네.
네. 이 친구들은 한 달 전에 온 동일본 육지거북이들.
야, 요즘에 이 수입 언박싱 영상 많이 안 찍다 보니까 간만에 와서 구경하니 또 재밌네요.
네. 다 이 저쪽 옆쪽 라인까지 다 동일본 육지거북입니다.
오. 요즘에도 이렇게 수입 들어오면 업체들이 많이 찾아가 주시나요?
네, 아, 아직 많이 나가주시는데 요즘 시행, 법안 시행 전에 좀 위축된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긴 해요.
네. 아, 지금 반응 보고선 내려가겠다 이런 느낌이요?
네네네네, 좀 그런 분위기긴 합니다.
아.
전처럼 확확 나가진 않더라고요.
음. 그 또 이제 기준이 다 같이 맞춰지면은 또 이제 그게 적응되고 나선 또 다시 또 활기를 되찾으니까요. 네. 지금은 규제가 좀 들어오긴 했어도 이제 네. 또 오늘 또 유럽에서도 또 수입 들어왔다고 대표님이 또 카멜레온들이랑 이제 그 좀 다양하게 또 데려오셨는데 이번에는 veiled 카멜레온들 많이 왔죠?
네, 맞습니다. 네, 어? 네, 많이 왔습니다.
근데 아직 그 카멜레온들은 세팅이 안 돼가지고 그나마 세팅이 돼 있는 게 이 잭슨 카멜레온.
잭슨 다 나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직 좀 있네요.
네, 소량 남아있습니다. 지금 한, 네, 수컷이 좀 많아요.
아, 성비가 안 맞는구나. 수컷이 좀 많네요. 아,
처음 왔을 때 수컷이 좀 많아가지고. 아, 그리고 어제, 어제 나온 아이들이 갑자기.
잭슨이요?
네, 이 친구들이 레인보우 잭슨 hatchling이 어제 나왔어요, 이 친구들이.
오, 새끼들이 나온 거예요?
네네.
오, 뚜껑 한번 열어서 볼 수 있을까요?
목요일날 나온 아이들이고, 이 친구가
네.
화내네요.
어, 귀여워.
어?
야,
처음에 이렇게 조그매요.
음, 아직은 먹이 제대로 안 먹겠네요.
네, 아직은, 아직 난황흡수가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날파, 초파리나 그 핀에다 한번 넣어보려고요.
네네. 음. 와. 자, 아무튼 이번에 제 솔로몬 수입이 종이 다양하진 않긴 한데 그래도 어찌됐건 진짜 오랜만에 힘들게 들어와가지고 솔로몬 파충류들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긴 아까 소개한 것들 중에서 일부는 저희 더쥬 매장으로 데려가서 제일 이쁜 친구들로 소량씩 한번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번에도 또 수입 들어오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